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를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오플로우가 그 며칠 전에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실적 발표 내용을 한번 자세히 볼 텐데요. 아, 사실 큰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큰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 이 변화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오플로우의 앞으로 그 회생을 위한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요 변화를 좀 살펴보고요. 어, 우리가 뭘 일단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영상의 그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께 잭팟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이오플로우는 지금 거래 정지니까 이 잭팟주는 여러분 한번 하셔서 여기서는 기회를 한번 찾기 바랍니다. 미국 바이오 기업이 신약 허가 승인이 임박한 미국 바이오 기업이 있죠. 이게 시장이 백 조예요. 근데 한국 내 독점 판매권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잭팟주는 우리가 꼭 여러분들이 매매해서 대박을 한번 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잭팟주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를 바로 말씀드릴게요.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지속적으로 뭐 계속 끝까지 갈 거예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 그리고 그 보다 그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여기시는 부분들은 또 자세하고 새로운 소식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죠. 이오플로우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재무상태 변동표하고요. 그리고 손익계산서죠. 네, 요거를 한번 살펴보면 이번에 큰 변화가 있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먼저 이제 봐야 돼요. 그 부분을 이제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그 연결 재무상태표하고요. 연결 포괄 손익계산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오월 십오일까지이기 때문에 지금 이오플로우도 그걸 제출을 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뭐냐면 이 판매 관리비 항목을 보시면 무려 구백오십일억이나 비용을 썼어요. 그죠? 작년 동기에는 칠십삼억밖에 안 썼는데. 자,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예요. 왜 이렇게 갑자기 그 판관비가 크게 늘었느냐. 자, 그거는요, 여러분.
이 지난번에 그 손해배상 소송에서 팔백사십구억 이거 물어줘야 되잖아요. 그죠? 물론 이게 항소를 통해서 제로가 될 수 있어요. 그죠? 이기면 항소 통해서 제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이걸 손익계산서상에서 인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인식을 한 거예요. 그걸 인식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구백오십일억씩이나 손실을 발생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지급은 안 됐지만 미지급 비용으로 이렇게 계상을 한 거예요. 어, 회계상에서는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하게끔, 계상을 하게끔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계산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자, 그러다 보니까 당기 순손실이 구백오십구억 정도 적자가 발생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수치가 괜히 높아진 건 아니고 미래 지급해야 될 것을 회계상으로 인식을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항소를 통해서 이오플로우가 승리하게 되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없어지는 겁니다. 이 부분을 잘 아셔야 돼요. 그 부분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연결 재무상태표를 보더라도 어, 현금 같은 경우는 일 분기나 동일하게 삼십사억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밑으로 쭉 가시다 보시면 부채 항목으로 좀 인식을 한 게 있죠. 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연결 재무상표 상에서 기타 유동부채 항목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 뭡니까? 요게 바로 그 소송 충당 부채. 그러니까 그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팔백사십구억 그걸 인식을 한 거예요. 여기에 포함을 시킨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연결 재무제표 주석 여기서 좀 보시면 그 내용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포괄손익계산서나 연결재무상표 상태표에서 수익을, 아, 손실을 이렇게 인식을 하, 인식을 해서 손실이 크게 발생한 것은 팔백사십구억이라는 소송 충당 부채를 미리 인식을 한 겁니다. 이게 그러나 이심 항소에서 번복이 돼서 이오플로우가 승소를 하면 없어지는 금액이, 없어지는 금액입니다. 아직까지 현금으로 지급이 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이런 정도의 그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가 작성이 된 것은 여러분들 굉장히 그 충격을 받으실 수 있지만, 아, 그거는 미리 지금 현재 미지급 비용을 계산을 한 거다. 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아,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사실 이오플로우 측에서는 사외이사까지 자진 사임을 하면서 나갔죠. 그러니까 자, 인건비를 자꾸 줄이려고 하는 상황이고, 아, 이오플로우의 목적은 결국 항소예요. 항소. 항소해서 승리하자는 겁니다. 이게 회생의 지름길이죠. 그죠? 아, 물론 여러분 회피 제품을 통해서 뭐 매출을 올리는 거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 항소에서 패하면 사실 그 지금 현재 손실 금액이 워낙 물어줄 돈이 크기 때문에 에, 언제, 언제 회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항소해서 승리하는 것이 결국 이제 지름길이에요. 회생하는 지름길입니다. 근데 아, 예전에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은 영국 금지명령 이오플로우 향후 시나리오 해가지고 여기 쭉 나왔지만은 이번 항소에서 여기 나와 있는 바대로 제척기한을 가지고 요걸 가지고 승리를 해야 돼요. 그죠? 네, 승리를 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요 항소건에 대한 재료가 막바로 나와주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되게 나 지난번에 사월 이십오일 날 그 최종 판결이 나왔잖아요. 통상적으로 한 달 정도 있다가 항소를 제기를 하는 거거든요. 한 달 이내에. 네, 이게 뭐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한 얘기가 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 이심은 그 법률심 위주기 때문에 이게 결판이 그 일 심보다 빨리 나요. 빨리. 빨리 난다는 얘기는 이번 이십오 년도 회계 기간 중간에, 동안에 결국 승부가 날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일 년 정도 개선 기간을 받은 상태니까 여기서 승리하면 돼요. 그게 제일의 지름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우리가 지금 그걸 생각해 봐야 될 그런 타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항소를 제기를 언제 하느냐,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봐야 되고요. 어, 사실 예전에 났던 기사지만은 작년도 십이월 달에 나왔던 기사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미국 특허 관련해 가지고 항소의 승소 파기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나 된다. 막 이런 기사 나왔던 거 여러분 아시고 계시죠?
결코 넘지 못할 산이 아니에요. 결코 넘지 못할 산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는 우리가 회피 제품도 중요하고 하지만 어, 뭐 이런 거는 사실 어, 나중 문제고, 항소를 제기를 하느냐 여부에 우리가 크게 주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이 건의 상황이 좀 제대로 되기를 기다려 봅니다. 물론 회피 제품 같은 경우나 또는 기타 다른 그 꼼수를 써서 아, 기간을 좀 연장시키는 방법은 있습니다만은 항소를 해서 승리를 해야 아, 팔백사십구억도 안 내고 그리고 어, 이오플로우가 살아나갈 수 있는 길 같습니다. 지금 손익계산서나 재무상태 변동표에 우리가 잡힌 금액을 참고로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하여튼 소식 들어오는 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판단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꼭 이오플로우라고 문자를 꼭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꼭 입장을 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입장. 네, 이렇게 문의를, 아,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 갈 겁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를 꼭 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그 잭팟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만 원에서 한 만 육천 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이천억에서 한 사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일, 이 개월 내에 백 퍼센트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어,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엑스엑스엑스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조만간 엑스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광, 아, 따로 당상이에요. 네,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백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칠천억 내지 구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천오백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아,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